And pull your armrest down. Please make sure that your tray table.
아빠 이거 엄마 토마토.
어. 하나, 둘, 셋, 찰칵.
이거 맛있다.
구급차 갔어.
왜 구급차구나.
여기 구급차 타자.
구급차는 아픈 사람만 타는 거야. 우리는 안 아프잖아. 우리는 튼튼하잖아.
안
맞아. 구급차는 아픈 사람만 타는 거야. 어디 간다고?
비행기.
비행기 타러. Airport, airport.
에어폴.
맞아. 우리는 airport 가고 있어요.
교회는 성벽에서부터 밖으로 사방을 청규비시라.
성을 중앙에 두고 성밖 동편으로 이천 규빗
눈이.
소원이.
아니 엄마 먹냐면 내가 눈이.
소원이. 시작.
나 눈이.
살살 해야지.
나 눈이.
여덟 살.
나유 난 후원이.
내가 소원인데?
내가 후원이야.
내가 소원인데?
내가 후원이야.
아니야, 난 소원이.
난, 난 남자.
난 여자.
난 남자.
난 여자.
난 남자.
여자.
난 여자. 난 남자.
여자.
난 나는 아, 도착 무서워.
도착. 도착 무서워?
응. 도착 무서워.
아, 이거 아이클라우드. <laughs> 요만해서 좀 커졌지?
또 나왔어.
똥 나왔지? 똥 나오자마자 얘네가 이렇게 생겼었어. 아기 윤이야 이거?
와.
<laughs>
와.
윤이 아기 윤인데 이거?
와.
윤희, 응급 상황에 자세 어떻게 해야 돼, 비행기에서?
맞아, 맞아, 맞아. 그럼 비행기에서 불 나면 어떡해? 불 나면 연기 나오고. 코 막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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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러면 이제, 어, 구명보트에 타야 되는데, 구명보트에 탈 때 아기는 어떻게 해야 돼요?
아기, 엄, 아기는 엄마가 도와줘야 돼.
맞아, 아기는 엄마가 도와줘야 되죠? 그러면 이제 휴대폰을 의자 사이에 빠뜨렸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숭이 뭐, 숭이 뭐,
어? 승이 이모?
숭이 뭐,
승이 뭐예요?
응, 숭이 뭐, 숭이 뭐,
어? 승무원 이모.
숭이 뭐.
승이 뭐예요? <laughs> 불났어요, 불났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연기 나요. 그렇지. 연기 나요. 어떻게 해요? 그렇지. <laughs> 그러면 비상구 앞에다가 짐 놓으면 돼요? 안 돼요?
네,
안 돼요. 비행기에서 담배 피면 돼? 안 돼?
네,
안 되죠. 그럼 날카로운 거 갖고 있으면 돼? 안, 안 돼요.
네.
아, 응급 상황에 비행기가 갑자기 착륙을 했어. 비상 착륙을. 미끄럼틀을 타고 탈출해야 되는데 미끄럼틀을 앉아서 타야 돼요? 누워서 타야 돼요?
앉아도 돼요.
맞아요. 누워서 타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자, 비행기의 비상시에 산소 마스크가 내려와. 산소 마스크는 엄마 먼저 해야 돼? 아기 먼저 해야 돼?
엄마 먼저.
어, 그럼 아기는 어떻게 해야 돼?
아기는 엄마가 도와줘야 돼.
맞아, 엄마가 도와줘야 되지?
나
다시 열 줄도 알아? <laughs> 다 될 줄 알아?
여기 소리 지금
이건, 이거 다 될 줄 알아? <laughs> 잘하네, 우리 윤이. 잘했어요, 최고.
오, 뭐야, 뭐?
<laughs> 좀 자, 유나 이거 좀 잡고 있어 봐봐.
유- 유나 여기 잡을 수 있어? 문?
여기 등, 등, 등 기대고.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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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유나 우리 해보자.
해리포터다.
이 문이 이렇게 닫히는 엘리베이터는 처음인데 일 층. 헉! 우와. 엘리베이터 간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도착했다. <laughs>
남은 거죠.
어, 줄 온다.
굉장히 웰컴하나 본데?
엄마, 어제 이거 먹어보자.
음, 책도 준비해 주셨다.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여보?
응, 좋을 것 같은데?
여기서 지낼까, 그냥?
응.
씻다가 그런가?
치안이 무섭다고 하는데 숙소 자체는 좋아요.
맞지?
응.
집에 안 들어오면 되겠네.
집에 안
아?
또 가볼까?
어디?
여기는 화장실.
와이파이가 어디지?
화장실이고 이건 뭐야? 아, 샤워 부스. 오!
인터넷이 안 되는데?
방 좋은데?
근데 정신이 없는데.
<laughs> 어, 정말 무서운 엘리베이터. 이게 이제 당분간 우리의 집.
엄마, 어, 어, 그, 저, 멍멍이가 그거 멍멍이가 이렇게 커졌어. 약간 멍멍이 지나갔어.
빠져.
엄마, 내가 이거 없어. 엄마가 이거 해.
보인 것 같은데? 시키셨어요, 뭘? 아니? 다 먹어서 잘했어.
아빠 내가
근데 방금 만들었어요.
뭐라고?
이거 먼저 먹고 이거 먼저 먹고 이거 먼저 먹고.
다 먹었네, 이것도. 이게 좀 짜긴 짜다잉, 그자?
그 바다 짠맛.
바다의 짠맛이 그대로 남아있네.
<laughs> 이게 간도 하필이면 소금으로 하는데 바다 맛이 나서.
어, 물로 그냥 간이 한 것 같은데.
바닷물 추가.
이게 까르보나라 제일 맛있네.
생각보다 이 계란을 넣는 게 진짜 티라미수.
와, 맛있겠다.
우와.
맛있다.
아, 박수두다. 이스라엘 백성들, 그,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 사는 곳이야?
응.
졸라 한번 가볼까?
이스라엘 백성들 곳이야.
젤라리아 젤라또 있는 것 같은데 여보.
이스라엘 백성들 가는 곳이야.
<laughs>
나도 같이 가. 그럼 나도 같이 가.
목 꽉 잡아. 너 떨어져. 그치, 꽉 잡으란 말이야.
아, 아, 와, 이, 사,
<laughs> 귀여워. 엄마 보세요. <laughs> 예뻐요. 찍었어요.
인가타가 좀 들어도
<laughs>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찍었어요.
나 여기 들어갈 수 있는 여기.
근데 오전만 바지값 갔다 나오는 데도 사만 구천 원 이것도 좋더라. 다른 데 안 가려면.
안녕 아침이야 물어보지 않아. 안녕 안녕 아침이야 물어보지 않아.
윤희야 조용히 해. 아침 아니야. 지금 완전 새벽이야 윤아. <laughs> 째려보기는.
안녕 안녕 아침이야.
내 목을 다 써버렸네.
<laughs> 탄산수 새벽.
아 매워. 응.
물이야 이거. 다 뱉었다.
더 줄까? 뭐 먹는 거야? 윤이가 주한이 형아 사랑해 했어? 우리 노래도 분위기 있는 게 진짜 로마 노래.
로마 노래.
어, 윤희야 조심해. 여기 아 진짜 신발 신어.
이탈리아 음악은 제가 유명하다고 들어본 적이 없긴 한데 이거 노래 좋아하는데.
감사합니다. 아, 여기까지 운동하셨고 또 앞으로도 건강하시면 감사드리고 또 이런 즐겁고.
엄마,
열어봐봐.
아니, 아니 근데 이거 방충망이 고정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신기하다, 이거.
나,
아, 설마 이렇게인가?
이모,
어. 으아, 우리 아들이 살려줬다.
나갔다.
나가자. 엄마 옷 입혀주세요.
엄마 어때 하루?
어, 똥냄새!
아기 삐꾸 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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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지
떼지가 아니고 daddy.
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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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지.
Daddy.
유모차가 들어가면
안녕.
V 오늘 안 해도 될 것 같아.
안 돼. 좋아, 나 안 해도 돼. 무슨 말이야.
내일 왜 걸어요?
여기로 들어가면은 아니 모두 없지. 어디
이게 지금 옛날 그대로예요.
어, 옛날 게 그대로 바울이 몇천 년 전이지.
몇백 년 전에. 어.
화장실 한 번만 나 갔다 올게.
이거 이거 하자, 이거. 이거 여기 동굴이.
정글이야?
여기 동굴이. 여기 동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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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혼자 줄까?
그 sebum. 아, sea bream.
엄마, 내, 내가 혼자, 엄마 어떤 거 할래?
저, 저 뭐야?
나 이거 할래. 고마워.
원.
<laughs> 아, 웃겨.
들켰다.
찍지 말라고.
또 해봐요.
이것도 정리해.
그걸 왜 찍냐?
저런 걸 찍어야죠.
이것도 정리.
예?
이것도 정리해줄래?
저 잘 모르겠어요. 저희도 관광객이라 가지고.
엄마, 이것도 정리해줄래?
이제 식당에서 못하겠다.
엄마, 이거, 엄마, 이거 정리해줄래?
<laughs> 창피해서.
이렇게 사람들 붐비는 데서 이제 좀 조심해야 되겠네.
이것도 정리해.
미친 개념이야 여기 또.
이렇게
왜요?
네?
적극적으로 안 하네.
네, 잘 먹겠습니다. 예수님 그리스도 다음에 그라시아스.
매워.
다 나온 건가요?
음.
맛있겠다.
여기는
<laughs> 귀여워.
여기 보험이 될 리는 없고.
Ciao 해야지. Ciao. Grazie.
아, 따온다.
어, <laughs> Grazie, ciao. 가자, 가자, 가자.
다 건넜는데 이거.
우리도 가자.
이게 빨리.
뭘 물리칠 건데?
이거, 이거, 이거,
때리지 마. 때리면 안 돼. 흔들면 안 돼. 어. 아이고.
엄마, 나 피자, 엄마, 안 덤비 묻었어.
그릭 요거트 치즈? 오레오도 있는데. 달달한 게 안 먹어. 아, 지금 피스타치오.
엄마, 뽀뽀해. 나 뽀뽀해라.
야, 무화과도 맛있대.
그래도
와, 근데 맛있다, 누나.
인도 비다로.
아, 웃겨.
네, 이거는 저기 위에 꽂아야 돼서.